학교에서
네, 안녕하세요. 노하우TV입니다. 자, 오늘은
얘도 공주고 얘도 공주.
염소님이 제작하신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let's go.
미미의 집에서
아, 잠깐만요. 일단 침대에서 좀 자고.
예쁘다. 공주님 일어나세요.
네? 아, 이래가지고 잠이
얘가
이렇게 옵션 해가지고 잔 다음에 아이씨.
크리스마스요.
잘 자라 우리 BJ.
얘가
잘 잤다. 우와, 수박 5개네. 역시 아침에 수박이야.
공주님 일어나세요.
가죽 세트지.
공주님 일어나세요.
역시. 모자는 필수품.
알았어. 켜봐. 난 몰라. 머리를 풀고 가지.
맛을 게 없어. 일단 이것부터 읽어야죠. 비상식량 K.
네.
아껴서 먹어야지. 정보의 정보.
얘들아.
비와의 염소.
네. 얘들. 네.
스테이지별로 에메랄드 한 개씩 있어요.
오늘은 새로운 친구가 올 거예요. 아, 얘들 좀 빨리 와.
에메랄드를 다 모아 에메랄드 블럭을 만들면 정보의 정보. 단계별은 문을 철문, 금, 곡괭이 열쇠입니다.
친구들이고,
먹을거리와 단계별로 좋습니다.
얘가 새로운 얘고, 얘가 원래 있던 애예요.
각 맵마다 히든 상자를 찾아 좋은 템을 가득.
아까 잘 말해. 오늘은 새로운 친구가 올 거예요. 누군데요? 누군데요? 누군데요?
평화로운 플레이.
바로
킁킁 그림에서 냄새?
미미야. 미미야 들어오세요. 네. 안녕, 나는 성초등학교에서 왔어. 나는 공부를 잘 못하지만 제일 모델 그런 건 잘해.
에메랄드 블럭을 넣는 거?
여기는 대학교잖아. 그러니까 가려면 했어. 그래, 넌 앉아라. 응. 아, 어떻게 가자.
어?
알았어.
케이크? 1단계.
<laughs>
1단계는 역시 쉽게 되긴 하네.
말을 네? 어떻게 네 명이 다 저보다 왼쪽 보이는 건 정말 안 좋을 것 같다. 근데 생긴 것 같다.
아! 또, 진짜 쉽네요.
잠시만요. 뿅 만들고요.
아, 아, 진짜. 그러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생긴.
이렇게 빨리 움직이니까
저 제 오랜 턴이나 캐가지고 왜 부시는 건 없나?
제가 좀 이따 어떤 펜션에 갈 거예요. 얘가 아닌데 한 10반 정도, 5반, 4반 정도 될 거예요.
전토네.
왜냐면 얘가 해외여행 가는 거예요. 대학생도 되면 해외여행도 가잖아요. 해외여행.
수학여행.
수학여행이요? 자, 얘들아, 오늘은 말씀 들어줘.
호키! 역시나. 호키.
네.
이거.
오늘 해외여행 가는 거에
이렇게 제일 편해.
차에 먼저 훈련하고.
정말 편하다. 정말 편하다. 케이크 두 개.
그리고 호텔이 완전 여기서 멀어요.
정말 재밌는 탈출맵이네. 8단계, 7단계, 6단계, 여기네.
수원이야, 수원.
여기네, 여기.
어디 갔다 수원으로 가냐면 대전 갔다 전주 갔다, 김제 갔다 전주 갔다 대전 갔다 수원으로 가요.
2단계. 한번 쓰고 딱 부셔질 만한.
그러니까 완전 늦게 가겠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안전벨트 꼭 매고 좀 이따 휴게소
역시나.
한번 들릴 거야. 거기 마스코트 많대.
키득키득.
그러니까 거기 호텔 엄청 커. 그러니까 안심하고.
지금 아침이어서 아예 안 보시네. 역시나 2단계야. 내가 매번 내려왔어. 여기는. 도대체 한 번도 안 내려왔어. 이거 보고 키면 뭔가 조금 이상하죠?
아니.
지금 표시할게요.
안 됐니? 네, 얼른 출발하자. 김제에서.
도변님 어서오세요.
얼른 내리거라.
도변님.
네.
아! 잘못. 잘못, 잘못, 잘못.
잠시만요. 앉아있던 거 편하겠죠? 이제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야 되는데.
아, 진짜 잘못했다.
오늘은 벌써
1단계.
짝을 지을 거예요.
3단계.
특별이하고 유리는 저 차 안에서 기다려야 돼.
얘 손 아프겠다.
왜냐면 좀 이따 선생님이 체리하고 유미가 오면 유미가 데려다 줄 구경하고 올 거야.
야, 에메랄드 갖다 부셔. 야, 에메랄드.
알겠어요.
제발 부셔줘라.
자, 이제 다 앉아있어.
부셔졌다.
이렇게.
수다 삼님 어서오세요.
아, 얼른 일어서라. 네. 손 잡아야지. 네, 네. 선생님, 그냥 손 안 잡고 가면, 아니, 손 꼭 잡아야 돼요?
오따.
그래. 짝꿍인데, 이제 짝꿍이야. 네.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렵게 돼 있는 것 같아서 뻥이에요. 저 점프맵 고수인데 제가 점프 안 하고 하고 있거든요. 저 점프 안 하고 하고 싶어요. 제가.
자, 여기는 꽃이 많고 사람들이 데리고 있고 하니까 풀려 있어.
아, 모르겠어요. 저도 한자로 써 있어가지고. 왕자는 알겠는데.
목에도 가방이 써요.
왕초보님 어서오세요.
그럼 거기 가지 말자.
목소리가 남달라요?
네.
아, 그래요?
자, 이제 서안으로 가자. 네.
아, 왕초예요? 잠깐만요. 아, 그래요? 아유, 방송에 좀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그럴 수도. 목소리가 짱짱이에요?
아우. 우리 피아노 위에가 차예요.
아,
자, 저희 왔어요. 손잡아. 네. <coughs> 손잡고 갈 거예요. 그래, 가자.
네.
이쪽에 다 있어.
와, 쇠사슬 갑옷. 그때 빵까지.
저기 가겠다. 우리가 들을까? 네, 들려요. 그래. 이것저것 사고.
이거 넣어주자.
얘들아, 내려와. 알았어.
<coughs> 아, 저요? 10살이요. 8단계, 5단계, 4단계, 4단계.
다리 어. 내가 안 이쪽으로 붙어 있어서.
10살이요.
됐다. 얘를 살짝 뒤에 다른 애들 있는 거지. 됐다. 자, 지금 호텔에 갈 거야.
아, 박대님 어서오세요.
아니, 이제
수다님 9살이세요?
전주로 갈 거야. 전주로 가는데 아무것도 만지면 안 돼.
금구 초등학교요.
아니, 그냥 오늘은 전주하고 제주도 안 가기로 했어. 왜냐면 수원이 엄청 네, 어떤 학교, 어떤 마을 학교잖아.
님은 어느 초등학교? 호쯔!
그래서
전주?
네, 그래서 기사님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해서 이제 안 갈 거야.
중1? 잠깐만요. 누가 중1이요? 아, 왕초님 형? 왕초님 형?
계곡은 다음 주 다음에 가자. 우리가 지금 고등학생과 대학생 때 가자.
중1이신 줄 몰랐어요. 형님이네.
네.
회원?
옳지. 자, 이제 오늘 차 안에 앉자.
무슨 회원이요? 아, 안 돼.
네. 선생님 여기 앉아있자.
아, 0.3.0이요? 아, 0.13.0이요?
아구야. 네.
0.13.0이면, 0.13.0이면 저도 한번 깔아보려고요.
가 아니고 수원이니까 멀겠죠? 아, 다 왔다. 아, 여기는 멀다고 했는데.
초등학교?
좀 이따 갈 데가 멀리서 갈 거예요.
정식 초등학교예요?
호텔이 여기 앞에요. 그래, 먼저 여기서 가보자.
정말 세 살 때문에 무거워서 그런가?
네. 아, 맞다.
아, 쇠사슬은
너네는 그냥 여기서 못 자고 간다고 했잖아. 얼른 가.
인터넷?
네, 차 타고 얘네 둘은 갔다, 학교로.
무슨 인터넷이요?
그냥 엄마 아빠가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띠돌이?
선생님, 우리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저기 상자가 있는데 왜죠?
그래, 얼른 서.
여기는 상자를 케이크 먹고 세 개네.
네. 네, 선생님 이제 계단하고, 네. 아우, 더워.
예, <laughs> 무거워요, 지금. 쇠사슬 때문에 무거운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풀었어요.
아우, 더워. 선생님은, 얘들아, 선생님은 다음에 1층에서 잘게.
마인크래프트 0.13.0 정식판이요 치면 나와요?
네. 자,
아, 나. 아, 그래요?
오이, 내 이불!
아, 님한테 한 거 아니에요. 여기로 뛰어보지.
응, 여기서 자고 있어.
어어어. 점프가 안 됐다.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점프가 안 됐어. 불법이에요, 이거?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정식으로 갈게요.
네, 빨래 거리고 있는 거구나. 아, 잘 왔다. 난 여기서 잘래. 그래. 난 여기서 자야지. 지금 밤이에요. 왜냐면, 이게.
이제 거의 안 남았다. 이제 몇 칸만 가면 돼. 어어! 와, 뻥이에요? 아이고. 아, 그래도 전 정식으로 갈게요, 그냥. 아까 거의 너무 멀어가지고 떨어졌어요.
아, 근데 밥은 어쩌고? 그러게.
아, 개성이, 아, 진짜, 아니,
선생님, 진짜.
뻥 쳐도 돼요, 지금 여기. 저 어차피,
근데,
뻥, 네? 심하다고요? 아, 심심하다고요?
난 잘래, 그래.
아, 심심하다고요?
선생님, 왜 그러니? 선생님, 근데, 배고파. 밥도 안 먹었구나. 그래, 그럼 다, 응, 좀 이따 조금 다 선생님 아이랑 맞춰볼 테니까 일어나서 갔다 오자.
어? 네? 뭐가요? 뭐가 진짜요?
네. 더 잠그려고 했는데 문 열려. 헐, 잠그다. 아침 이렇게 열 거예요.
<laughs> 심심할 땐 노화TV?
아, 너무 안 보여. 아, 저희 오빠가 있는 거 알아요. 그냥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아주 재밌는 농담이네요.
오빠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재밌어요.
오빠 게임하는 거 보고. 짠! 얘들아, 일로 가거라. 아, 선생님. 그러면 그냥 집에 있으래요. 그래. 그래. 일로 오거라. 네. 그래, 이렇게 집에 시작할까?
멘봉 멘봉? 뭐가요?
네.
아, 좀 심심하니 덜어져요? <laughs> 짜증날 때 몰라 꼬시기?
여기로 갈게요.
제가 아까 여기서 떨어졌는데 여기.
저희가 선생님 봤는데 선생님이 뭘 말을 해야 돼요.
아, 제가요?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차에서 안전매트를 매야 돼요.
와, 금이네.
두 번째는 친구 안전매트를 풀르고 상대방을 보면 안 돼요.
아, 금이네. 금이네.
세 번째, 소리를 지르지 않아요.
금이네. 금이네. 금이네.
네 번째, 친구와 싸우지 않아요.
와, 황금빛이 나는군.
다섯 번째,
맞다. 유리게 해야지.
친구를 때리지 않아요. 여섯 번째,
그냥 가자.
차가 멈출 때까지 안전매트를 메고 앉아있어요.
어디지? 문이? 저기다.
일곱 번째, 차가 완전히 멈추면 안전매트 풀르고 걸어서 내립니다.
어이. 3단계. 아, 저 옆이네.
여덟 번째, 가방을 챙겨요.
5단계, 4단계, 5단계네. 8단계부터는 또
열 번째, 친구와 손을 잡고 하우스로 들어가요.
잠깐만요. 읽을게요. 저 이거 친구를 해본 적 제가 다 깼어요.
알겠나요?
님 옆에 어떤 이상한 여자 소리가 들림?
2편에서 만나요.
아, 제 동생 소리예요. 이거요? 전품의 전복 탈출맵이요.
네, 2편.
살인자, 잠깐만요. 살인자 팀
블록하가 그때 힘들어.
D I D G S K Y 님 어서오세요.
이제 힘들었어. 아,
아주 닉네임이 어렵게 돼 있네.
정말 힘들었어, 나도.
어이씨, 이 옆으로 돼 있는 거 아니었나? 네, 저 규칙 읽고 가요.
아, 저 진짜
갈 수 있었는데. 접어놔야지.
네, 이제 3편입니다.
뻥이야.
이렇게 끝나서 하는 게 재밌어요.
이름이야, 이거? 점프맵 정복 탈출맵이에요.
노래가 살짝 깜깜해졌죠. 이렇게 하는 게 좀 생각해야겠죠?
역시나 이런 게 좋아.
잘 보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타임을 좀 더 타고
아, 이런 건데, 이런 건데. 허뜻! 허뜻! 에이, 데이, 이런 게 좋지, 이런 거. 어? 이제 여기 더 이상 못 오겠다. 열 수가 없어.
뭐야? 뭐예요? 저 사람과 파도타기 해보려고 했는데
헛! 여기서 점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새 때문에
벽에서. 금과부터.
오늘 또 열고 갈 거니까 잘 보면 돼.
레님하고 야옹님 매니저 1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3편까지 다 끝났습니다.
근데 왜 매니저가 붙었죠, 여기에?
이걸 애들을 다 맺혀볼게요.
설마 빙빙 돌아온 건가? 아니구나.
자, 이렇게 다 맺혔습니다. 이제 애들이 자기 쉬려고 하겠습니다.
저기요? 라이님하고 야옹님 어요? 아유, 식량 너무 많은데 이거 5개씩 주니까.
아빠가 멀리 가버릴까 봐.
이 사진 좋구만. 그냥 저 사진 어디에 쓸 데 있나? 쓸 데 없겠지. 어?
야, 뭐 먹을래?
안 먹어, 안 먹어. 이제 가야겠다. 이게 몇 단계였지? 그럼 이 옆 단계로 가면 되나? 5단계였지. 참. 철문.
9시 5분!
와, 이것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탈출맵이 아닌가, 이것은. 이게 설마 내가 제일 싫어하는 탈출맵? 그 얇은 블럭만 있다는.
<laughs> 진짜?
네, 마음대로 하세요. 밥 먹어야 돼, 아침밥?
응?
아무것도 아니야. 혜연님 어서오세요. 웬 혜연? 님?
내가 제일 싫어하는 탈출맵이 바로 이거야. 많이 극복했지 이런 탈출맵을 내 친구! 이 탈출맵은 언제 나오니? 아, 네, 안 나가셔도 돼요. 나가셔도 되고. 님들 마음이에요.
근데 오빠 소리가 여기 들려?
그 오빠가 말을 하겠니? 다 진짜. 캔디아트님 어서오세요. 오늘따라 팔로우에 많이, 오늘따라 라이브에 많이 오시네. 에이, 내가 제일 싫어. 이거 했어요? 어느 단계가 제일 어려웠어요? 네, 나가세요. 아, 그럼 계속 있었던 게 수다님이었어요? 빠이빠이. 아, 까먹었어요? 아니요? 6단계일걸요? 으아! 철갑옷이네. 역시 철갑옷이 더 좋아, 나는. 그러면 대체 몇 번이나 나오는 건지. 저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어가지고 금갑옷이 안 달았어요. 이야, 따따. 가자. <clears throat> 저도 몇 단계인지 안 봐가지고 지금. 근데 아마도 6단계일걸요? 7단계일 수도 있고. 6단계는 안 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7단계. 에이, 에이. 민트 나은님 어서오세요. 어? 아, 이렇게 돼 있어. 뛰어도 되는데. 현사 뭐가?
엄마가 언제
케이크 필요 없어요. 솔직히 음식들도 필요 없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저 지금 달리기가 안 되는구만. 달리기가 안 돼. 아, 치트 써요? 네. 아, 잠깐만요. 네, 제 방송 들어올게요. 팔로우 추천해주셔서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저도 해드릴게요. 딴 것 때문에 안 되나? 이거 진짜. 이거 왠지 좀 그거 같은데, 아니다. 아, my God. 아, 제발 올라가게 해주세요. 스파이더맨, 이제 어벤져스 모드를 깔아야 돼. 이 어벤져스 모드를 깔아야 돼. 으드드! 아까 전에 잘 올라간 곳을 이제 못 올라가. 이게 컵마크였으면. 으뜨뜨뜨! 아, 웅크리긴 해야 되겠어. 이거요, 7단계요. 이제 1단계만 더 하면 돼요. 아, 운동을 좀 해야 돼서 너무 뻥했다. 네, 7단계요. 와, 잘 가네. 응? 잠깐만요. 뭐지? 이쪽에 가야 되나? 이쪽이구나. 흐뜨뜨뜨! 흐뜨뜨뜨! 여기 너무 어려운데? 여기 너무 어려운데? 7단계? 8단계 엿보고 와야지. 8단계 엿보고 와야지. 아씨, 8단계가 더 쉬워. 잠깐만, 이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쉬워. 이게 더 쉬워. 7단계. 7단계, 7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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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저 지금 나가졌어요? 다시 들어왔다. 8단계. 8단계?
BJ 세라, 뭐지? 잠깐만요, 안 보여요. 잠깐만요. 저 이거 좀 치고 할게. 8단? BJ 레세님 어서오세요. 어이, 그, 어이. 그 뭐라 치지? 8단계지, 8단계. 8단계. 아, 근데 내가 왜 여기 문을 안 부셨지? 아휴, 저기 문을 부셨. 수다삼님 어서오세요. 캔디아트님도 어서오세요. 제일 먼저 오셨던 님이 수다님이었던가? 아, 잠깐만요. 제가 8단계만, 다시 7단계 그럼 여기서 좀 끊고 수다님 거 좀 할까요? 아, 와, 쉽게 돼 있긴 하네. 어이따다! 어? 들어가자. 어이따다! 잘 가라, 잘 가라, 노화우TV야. 잘 가라, 잘 가라. 와, 이거 처음으로 나왔다, 처음으로 진짜. 아, 내 상자에 왜요? 1단계를, 1단계 하고 싶어, 1단계. 네. 아, 하고 싶어. 이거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거 너무 쉽다고. 저는 지금 그거 하려고 해요. 에? 다이아 세트? 그래도 뭐 잡템은 없었었네.
다른 색깔 액괴는 흰색이랑 섞이면
막 하면 다이아 세트 나와요?
저는 이렇게 할 때 제
아, my God. 잘 가라. 오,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잠깐만요. 그럼 2편. 자, 그럼 빈손으로 다시 돌아온 TV의 다음 방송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